바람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유럽은 냉혹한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기요금은 사상 최고치로 치솟았고 독일을 비롯한 여러 국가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백업 계획 없이 재생에너지에 지나치게 의존한 결과입니다. 오늘은 덩켈플라우트라는 현상과 친환경 에너지의 취약점, 그리고 원자력이 다시 부상하고 있는 이유를 살펴봅니다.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독일에서는 최근 전기요금이 메가와트 시당 266.54유로를 기록했는데 이는 2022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영국과 이탈리아 같은 다른 국가에서도 비슷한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낮은 풍속, 유럽 전력의 상당 부분을 생산하는 풍력 터빈이 거의 정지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 결과는 화석연료에 대한 수요 급증, 가격 상승, 온실가스 배출량 증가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덩켈플루트라고 부르는데 풍력과 태양광이 모두 흔들리는 어두운 소강 상태입니다. 재생에너지만으로는 특히 성수기에는 현대의 에너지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난방 수요가 급증하는데 특히 프랑스와 같이 가정의 40%가 전기 난방에 의존하는 국가에서는 더욱 심각합니다. 화석연료가 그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최근에 덩켈플루트 기간 동안 독일 전력의 70% 이상이 석탄, 가스, 갈탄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이러한 의존도는 전 세계 가스 가격을 상승시켰고 각국은 에너지 전략을 재고해야 했습니다. 유럽은 이제 안정성을 위해 원자력을 찾고 있습니다. 프랑스, 스웨덴, 심지어 폴란드와 같은 국가들은 반핵 정책을 뒤집고 에너지 자립을 위해 새로운 발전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필수적이지만 안정적인 백업이 없다면 녹색 미래의 꿈은 그 자체의 무게로 무너질 수 있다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 위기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재생에너지는 해결책의 일부가 되어야 하지만 원자력, 에너지 저장, 더 스마트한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유럽이 다음번 덩켈플라우트가 닥치기 전에 행동에 나설 것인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원자력이 친환경적인 미래의 일부가 되어야 할까요? 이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